이천이십오 년 유월 일일 어, 일요일 오후 세 시 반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. 정읍 고부수박 하우스에 나와 있습니다. 이 하우스는 일중 약 십 미터 정도 파이프 길이가 되겠습니다. 현재 하우스 내에는 어, 사백사십 개에서 사백오십 개 정도가 심어져 있고요. 사월 십일 날 정식을 해서 어, 현재 상태가 되겠습니다. 예, 관은 편차가 조금 있습니다. 편차가 좀 있고, 지금 여기 수박이나 저기 수박, 저, 예, 저 정도 수박의 크기를 형성을 하고 있습니다. 이 수박의 출하 일자는 대략적으로 칠월 십일경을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때까지 이제 지나봐야 알겠습니다만은, 현재 이 하우스에서도 마찬가지만 곁순에 관련된 실험을 계속 진행하고 있습니다. 어, 현재의 저쪽 측창 쪽으로, 개폐기 쪽으로 밀었던 순에서 발생되는 곁순은 거의 없는 듯 싶고요. 보통 원, 어, 착과순을 갖다가, 어, 돌려서 집어넣을 때는 마지막 손질하고, 어, 돌려서 안쪽으로, 안쪽으로 집어넣습니다만은, 현재 그 뒤에서 발생된 순에서도 거의 결순 발생이 진행이 안 되는 듯 싶습니다. 일부 보이기는 합니다만은 크게 문제될 것 같지는 않습니다. 그리고, 어, 지금 곁순 부분에 있어서 사용하는 자재가, 어, 이 하우스가 칠월 십일경 수확 예정일을 하고 있는데, 과연 고온에서도 얼마나 순을 버티게 해줄 수 있느냐 한 부분하고, 또 과를 얼마나 키워줄 수 있느냐 이 부분까지. 그러면은 과나 고온에서 버틸 수 있고 키워줄 수 있다는 것은 다시 말해서 뿌리의 자체가 어, 굉장히 강하게 발달이 되기 때문에 그런 가능, 어, 가능성이 있어서 그 대목까지 좀 더 짚어보고, 어, 계속 영상을 남길 예정으로 하고 있습니다. 정읍 고부수박이었습니다.